잘 지냈지?
아.
오빠한테 뭐 궁금한 거 없어?
잘 지냈어?
그럼 너는 왜?
나 못 지냈어. 못 가서.
아, 여러분들, 일단 제가 이 년 만에 대구를 왔거든요. 와, 여기 날씨가 진짜 미쳤다. 봄이야. 근데 오늘 애다 일진이 너무 무서워. 진짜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 여러분들, 기차를 두 번이나 놓쳤어. 아, 오늘 진짜 일진이 뭔가 너무 사나운데? 과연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 야, 얘들아, 근데 오랜만에 야방 나니까 존나 떨린다. 어떡하지? <clears throat> 아, 몰려요 여러분들. 그 내가 옛날에 야방잉 많이 할 때나 사람 막 몰리고 그랬지.
아, 김인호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김인호 아이가?
김인호 아이가?
와, 존잘!
감사합니다. 김인호 아이가? 어우, 시원시원하다 진짜. 어? 구수하네.
진짜 죄송한데요. 한번 사진 한번 될까요?
어, 네네.
어, 잠시만요.
와, 진짜 근데 연예인을 왜 안 하시는지 난 이해가 안 가.
와, 진짜.
보세요.
저희 사진 찍어주면 안 돼요?
뭐 하고 있어요 여기서?
네, 술 먹고.
너 어디서 술 먹고 있었어?
여기서. 오빠 근데 진짜 잘생겼어.
아, 감사합니다. 어, 언제 봤어? 나 여기 있는 거 보고?
네, 오빠 우리 방송 보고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몇 살이에요 친구? 오늘 뭐 하려고 나왔어요? 술 먹고. 술 먹고.
오빠 보려고, 오빠 보려고.
나 오는지 몰랐잖아.
아니, 저희 어제 방송 봤다고요. 오빠 보려고 오늘 시내 온 거예요.
아, 진짜? 영상 받고 있어?
네.
이따 놀러 가도 돼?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따 보자.
어, 와야 돼요.
안녕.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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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따 놀러 갈게. 안녕. 그럼요.
사진 한 장만.
어, 노도겸 아이.
진짜 노도겸이에요.
확실해?
별풍선 팬클럽 가입.
진짜 노도겸 맞아?
네, 맞아요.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치치 언제 오실 거예요?
어?
치치 언제 올 거야?
들어가도 돼?
오빠가 데리러 오빠 들어와도 돼요? 들어올 수 있대.
제가 사장이면 들어와야 돼요.
아, 사장님이세요?
저희가 물어봤어요.
어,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 큐알코드만 찍고 올게.
큐알 찍고 실버 확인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늘 대구 왔는데 그 사람
누구?
지윤이!
예, 맞아요.
뭐야, 얘네 지윤이 어떻게 알아?
사쿠라도!
어?
사쿠라도 해줘야지.
나? 나?
이거 우리가 틀어달라 했다니까.
어.
아, 오빠 한 번만.
아, 왜 그래?
아, 오빠 팬이니까 사쿠라도 봐야지.
아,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나도. 사진 찍어줘요.
어, 안녕. 어, 깜짝이야. 오, 오, 뭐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 정말 죄송한데, 화장실 한번 이용해도 되나요?
네. 화장실이요?
예.
어, 마음껏 쓰십시오.
어, 어, 죄송, 진짜 죄송합니다.
마음껏 쓰십시오.
예. 어. 오! 어, 예, 예. 화장실 잘 썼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누구야?
야, 지윤아, 가이드 좀 해줘봐. 이따가 술 먹으려면 어디로 가야 되며.
죄송한데 사진 한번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아, 맞다. 화장실 너무 잘 썼습니다.
아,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지, 열한 시에 언니를 만나기로 해가지고 여기 저기 그 술집에서.
어. 어디서 만났는데? 어, 지윤아, 네가 제일 이쁘다. 오빠랑도 술 한잔 해야지.
와.
언니가 괜찮대?
어? 언니한테 말해놨어.
괜찮대? 아, 맞아? 오늘 머리 스타일도 좀 바뀌었네?
어? 어, 그냥 고데기 한 거지 이제. 아, 오빠 약해하고 있다 해서 그래도 내가 제일 이뻐야 되잖아.
응. 맞지?
어. <laughs>
대구미녀 일 등이잖아. 사람들한테 보여주게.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
어? 즐겨, 즐겨, 즐겨. 잘 지냈지?
응.
오빠한테 뭐 궁금한 거 없어?
잘 지냈어?
그럼 너는 왜?
난 못 지냈어. 못 가서.
아, 아 우리가 친해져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어색하지.
아. 그래, 그래서 내가 술 먹자 했잖아.
오늘?
응.
어, 먹어야지 당연히. 좀 방송하기 괜찮은 술집 없나?
아, 야외에.
아, 야외는 얼어 죽지.
어,
어. 거기 앉아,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야, 근데 지윤아, 쌍성게 훨씬 낫다. 어, 진짜로. 진짜 처음 보는 사람이랑 방송하는 느낌이야.
음.
아, 그거 진짜야. 아니, 너 지윤이 같지가 않아.
진짜?
너 진짜 나만 그래, 얘들아? 맞지? 지윤이 같지가 않아.
왜 나 안 같아?
그 머리, 얼굴 다 뭔가 다른 사람 같아.
응. 진짜?
어. 나 진짜 대구 살고 싶다. 좋아. 나 항상 느껴. 대구 올 때만 느끼는 게 항상 축제 분위기야, 여기는. 안주 나오면 먹자.
응.
오빠 빈속에 먹으면 취할 것 같아.
응.
와, 너 오늘 취하면 안 된다.
응. 응.
어?
취한 걸 내가 방송을 못 보겠더라고. 절대 안 취할게, 오늘은. 절대 안 취할게, 오늘은.